선선한 가을이 다가오는 9월 둘째 주일, 우리의 마음을 시원하게 할 교회 소식들을 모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진행한 온가족 새벽 예배가 은혜롭게 마무리됐습니다. 이를 위해 헌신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며 참여한 가정마다 주신 말씀을 잘 간직하는 은혜 주시길 소망합니다. 남선교회 주관으로 2024년 국내 단기선교가 다음과 같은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우리 교회에 맡겨주신 선교의 사명을 함께 이루며 받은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에 성도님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2024년 하반기 애플트리 교육 설명회가 아래와 같이 열립니다. 교육의 사명을 품고 다음 세대를 예수님의 제자로 양육하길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온가족 새벽 예배를 통해 받은 은혜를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